뭘 도와드릴까?
지금 다리가
그거 아파요? 예.
다리가 짝짝이
어느 쪽 다리가 짧은 것 같아요? 이쪽 다리가 짧지요?
이게 예.
예. 그 길게 해드릴까? 얼마나 동안 짧았어요?
한 1년 정도.
1년 정도? 지금 한번 살짝 걸어보세요. 어떻는가? 아유, 진짜 쩌득거리네. 일로 오세요. 일로, 일로. 많이 걸을 필요 없어요. 뭐, 구경만 잠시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이게요, 아파요, 좀. 많이 아플 건데. 조금 아파요?
마야.
그렇지, 많이 아프죠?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좋아요. 다 안 뜯어도 돼요. 일로 와봐요. 여기도 잡으면 많이 아플 거예요. 아파, 안 아파요? 아파, 안 아파요? 많이 아파요, 안 아파요?
여기 맞지 않아.
이 만지면 아플 건데, 이제. 이 만지면 아프죠?
예, 예.
예. 이렇게 딱 잡잖아요.
예, 예.
잡잖아요. 걸어봐요. 자, 다리가 어때요, 느낌이? 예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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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자, 걸어봐요. 어때요? 예?
좀 들어가는 거.
예? 덜한 것 같지요? 예.
여가 아픈데, 예, 예, 여.
지금 아파요? 일로 와요, 일로. 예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아, 아,
걸어봐요, 아파요. 이거 내가 해주는 게 아니지, 다 해주라지. 아, 걸어봐요. 아파, 안 아파요? 아픈 건데 아파요, 안 아파요? 예?
예, 예, 예.
예? 아직도 아파요?
아,
이리 와요. 이거 오래됐구나. 이거 열심히 해봐요, 지금. 그러면 안 아파져요. 잠깐만. 좋아요. 이 정도로 아프다.
이런 지 얼마나 되셨다고요?
이게 아픈 지 얼마 됐다. 이게 1년밖에 안 됐다는데. 1년 돼가 이 정도로 아프다고? 이해가 안 가네. 일단 걸어봐요, 다시. 아파, 안 아파요? 예? 멀리 가지 마세요. 네, 아파, 안 아파요?
조금 덜 아파요.
조금 덜 아파요? 네, 봐봐요. 심하게 아프면은 여기도 아플 거예요. 아파요, 안 아파요?
아,
여기는 봐요. 덜 아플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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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죠? 여기가 더 아프죠? 예? 지금 걸어봐요. 아파, 안 아파요? 점만 찍었어요. 아픈 거.
아픈 좀 덜 아파요.
덜 아파졌어요?
예, 예, 옆으로.
예, 꼬리뼈가 털어졌어요. 예, 꼬리뼈가 털어졌어요. 옆으로 아프면 이것도 만지고, 여기 있지, 여기, 여기. 여기 하셔요, 여기. 여기. 내가 점만 찍어놨잖아요. 여기 지압하셔요. 알겠지요? 뭐, 두 개 다 했어. 더 해줄 수 없어. 그럼 더 안 해주려면 이렇게 합니다.
아프죠? 네? 네.
예.
걸어봐요. 아, 이 부분 다 나와야 돼. 다 나서야 돼요.
아,
자, 봐봐. 아파요?
좀 덜 아프긴 덜한데요.
네, 요렇게 만지시면 돼요. 네.
좀 이빨이 아픈데.
안 돼요, 그러면. 이빨은 다음에.
자, 아, 예, 알겠습니다.
하루에 한 번 한 가지씩. 예, 다음 분 오세요.